장축 사 포인트 이하의 수구가 위치한 경우 더블 형태로 공략하는 배치를 너무나 자주 만납니다. 볼의 배치에 따라 제회전, 역회전, 무회전 등 공략법도 가지가지입니다. 이 가운데 빈 쿠션으로 치든 볼을 먼저 치든 볼 퍼스트 형태로 이렇게 치든 안정적인 방법은 무회전, 즉 회전을 주지 않고 보는 게 비교적 안정적이죠. 저도 앞서 어, 무회전 복합 더블 시스템의 선을 동영상을 통해 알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 잊으셨죠? <laughs> 아닌가요? 기억을 하고 계시면 정말 좋은 겁니다. 그래도 기억을 못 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수구가 장축 사 쿠션에서 출발하는 경우 일 쿠션 지점은 이제 기준점이 절반 지점보다 조금 높은 경우죠. 일 쿠션 이 해당 지점을, 그러니까 수구가 사 포인트니까 이십이, 삼 정도의 위치를 무회전으로 보내주면 일 쿠션, 사 쿠션 지점이 복합 더블 형태로 일 포인트, 즉 십이 된다는 걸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만 우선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차근차근 외우시기 바랍니다. 수구가 장축 사 쿠션에서 출발하는 경우 일 쿠션의 절반 부근, 일 쿠션 절반 부근이라고 하는 것은 수구 사 포인트의 절반 부근이 되는 일 쿠션 지점, 그러니까 이 포인트보다 살짝 높은 경우죠. 이십이, 삼 지점을 무회전으로 보내면 복합 더블 형태에서 사 쿠션이 일 포인트 부근이다 라는 겁니다. 쉽죠? 이 기준점을 잊지 않는 것, 그게 실력을 쌓는 비결입니다. 당구는 기억의 스포츠라는 사실을 절대 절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하는 것은 이와 같은 무회전 복합 더블 방식에서 수구가 매번 장축 사 포인트 아래 위치에 있지는 않죠. 그래서 사 포인트보다 높은 곳의 수구 위치를 기준으로 하는 무회전 복합 더블 방식의 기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요. 장축 오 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하는 경우와 장축 팔 포인트 코너에서 출발하는 경우입니다. 먼저 수구가 장축 오 포인트에서 출발하는 경우입니다. 당점은 상단 무회전 당점이고요. 이제 저는 약간의 제회전 느낌 팁을 주고 수구를 보냅니다. 일 쿠션은 장축 삼 포인트입니다. 수구가 오 포인트에서 일 쿠션 삼 포인트를 상단 무회전 당점으로 주고 보내면 수구가 있는 코너로 삼 쿠션, 예, 예, 단축에 맞지 않으면 삼 쿠션이 되는 거죠. 또 단축에 맞으면 사 쿠션, 이렇게 진행이 돼서 득점이 됩니다. 속도에 따라서 삼 쿠션과 사 쿠션이 갈리기는 하지만 거의 무조건 수구 쪽 코너 방향으로 형성된다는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쉽습니다. 수구가 오 포인트에서 이제 일 포인트 내려가 사 포인트에 위치해 있으면 일 쿠션은 변화는 어떻게 될까요? 반 포인트 내려가는 겁니다. 수구가 일 포인트 내려가면 일 쿠션은 반 포인트 내려가는 원리입니다. 수구가 사 포인트에서 출발하면 장축 일 쿠션 이 점 오 포인트로 무회전 상단 당점으로 보내면 이렇게 삼 쿠션 또는 사 쿠션 이후에 코너로 수구가 진행돼서 득점이 됩니다. 삼 쿠션 또는 사 쿠션의 차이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이 보내는 수구의 속도와 당점의 높낮이에서 옵니다. 이 미묘한 차이를 여러분들이 연습을 통해서 자기 것으로 자기 기준으로 만들어야 되는 겁니다. 이 속도를 몸이 기억할 수 있도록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이 기준선은 수구가 장축 삼 포인트까지 있을 때까지는 사용하시되요. 수구가 삼 포인트 아래, 즉 일, 이 포인트까지 내려가게 되면 그 각도가 형성되기 쉽지 않기 때문에 다른 방식을 택하는 게 좋습니다. 물론 이제 입사 반사각 그리고 속도를 정확히 유지시킬 수 있다면 어마어마한 고수겠죠. 이 구간도 시도는 해볼 수 있겠지만 가급적이면 수구가 장축 삼 포인트 아래로 내려가는 경우에는 입사 반사각이 좁아지기 때문에 수구 속도를 높일 경우에 이 쿠션 이후에 수구가 내려가지 않고 일직선으로 왔다 갔다 하는 방식으로 선이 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사용하지 말기를 권합니다. 따라서 장축 삼 쿠션의 수구가 위치한 경우도 오 포인트나 사 포인트에서 수구가 출발하는 경우보다 회전력을 약간 더, 어, 느낌팁보다 조금 더 약 반팁 정도 주고 적용하면 저 같은 경우는 좋더라 하는 겁니다. 약간의 재회전을 주고 수구가 삼 포인트에 있을 때입니다. 삼 포인트 때는 약간의 더 회전 느낌을 더 주시고 보내는 것이 요령입니다. 빈 쿠션 치기가 되면 당연히 다음 코스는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를 연습해야죠. 볼을 먼저 치는 경우는 수구와 일적구가 놓인 기울기, 즉 배치각에 따라서 두께 설정과 당점이 달라져야 하니까요. 실제로 이 기준선을 가지고 다양한 기울기 배치를 놓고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득점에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수구가 오 포인트에서 출발하고 일 쿠션에 삼 포인트로 보내면 더블 또는 복합 더블 방식으로 수구가 출발하는 코너인 영 지점으로 온다고 해서 이 세 개 수치를 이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외우기 쉽도록 오와 삼분의 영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수구가 일 포인트 내려갈 때마다 일 쿠션 기준이 영 점 오 포인트 내려가니까 외우기도 쉽습니다.
다음 기준을 한번 봐볼까요? 이번에는 이 두 번째 구간은 장축 수구가 팔 포인트 코너에서 출발할 때입니다. 일 쿠션 지점은 세 칸 기울기 아래 장축 오 포인트입니다. 무회전 당점, 저 같은 경우는 상단보다는 중단 당점을 사용하는데요. 상단을 주게 되면 각도가 크기 때문에 더 떨어지는 겁니다. 어, 축축 처지는 거죠. 따라서 당구대가 미끄러우면 당점을 자신이 기준보다 좀 낮게 쓰고, 당구대가 미끄럽지 않으면 중상단 당점까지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수구가 장축 팔 포인트 코너에서 기울기 세 칸 아래에 장축 일 쿠션 오 포인트를 향해서 빠른 속도로 보내주면 삼 쿠션 또는 사 쿠션으로 득점이 되는 곳은 바로 단축 가운데 이 포인트입니다. 수구의 당점이 낮거나 속도가 이보다 더 빠르면 더블이 한 번 더 이루어진 뒤 사 쿠션 또는 오 쿠션으로 득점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구가 팔 포인트가 아니라 칠 포인트로 한 포인트 내려오면 일 쿠션 지점은 어떻게 변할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수구가 일 포인트 내려가면 일 쿠션은 영 점 오 포인트, 즉 반칸 내려갑니다. 수구가 장축 칠 포인트에 있으면 이 점 오 기울기 아래인 장축 일 쿠션 사 점 오 포인트를 향해서 수구를 보내면 되는 거겠죠. 어, 수구가 육 포인트 내려가면 육 포인트로 가게 되면 이제 당연히 일 쿠션 지점도 다시 영 점 오 포인트 더 내려가서 장축 일 쿠션에 사 포인트로 진행을 하면 이와 같이 일 쿠션, 이 쿠션, 삼 쿠션 이후에 바로 득점이 되거나 아니면 단축을 맞고 사 쿠션으로 어, 단축 이 포인트에 있는 목적구가 득점이 된다는 겁니다. 빈 쿠션이 되면은 볼을 먼저 치는 볼 퍼스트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활용할 게 너무나 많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역시 이 기준선은 팔 포인트에서 육 포인트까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팔, 칠, 육 포인트에서 활용을 하시고요. 나머지 구간은 일 쿠션 지점을 좀 더 세분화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연습이 필요한데요. 이걸 다 외우려면 처음부터 역시 머리가 쥐가 내리겠죠. 따라서 여기까지 팔 포인트부터 육 포인트까지는 반칸씩 일 쿠션, 일 쿠션이 반칸씩 이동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까? 외워놓으시고 추가로 하실 분들, 추가로 나머지 구간 해보고 싶은 분들은 구장에서 연습을 통해서 조금씩 익혀나가시는데 너무 무리하지 마십시오. 아, 저는 우선 쉽게 기억되는 이 세 개의 포인트만이라도 기억할 것을 권합니다. 수구가 팔 포인트, 일 쿠션이 오 포인트일 때 단축의 이 포인트의 더블 또는 복합 더블 방식으로 득점이 된다고 해서 제가 이 이름을 여러분이 또 기억하기 쉽도록 팔과 오분의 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상대적으로 편한 속도로 보내도 득점이 쉽게 되는 오와 삼분의 영 기준선과는 달리 팔과 오분의 이 기준선의 핵심은 속도입니다. 속도. 이 속도를 기억하시고 이 속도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속도와 더불어 또 하나 밀접한 관계가 있는 건 당점의 위치입니다. 상단, 중단, 하단의 이 차이점. 수구가 일 쿠션, 이 쿠션, 삼 쿠션 또는 사 쿠션으로 형성되면서 단축 이 포인트의 목적구가 득점이 될 수 있도록 수구의 속도와 당점의 높낮이를 연습을 통해서 기준을 정하시고 이 기준을 잊지 마시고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활용할 때가 정말 정말 많습니다. 그만큼 난구 배치에서 득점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연습을 하시다 보면 감탄이 절로 나올 겁니다. 수구를 보내는 속도에 따라 진로가 변화된다는 것, 이걸 이해할 수가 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와 같은 연습을 하면 같은 무회전 당점이라도 당점이 상단, 중단, 하단에 위치할수록 이 높낮이에 따라서 진로, 수구의 진로가 같은 쿠션의 같은 지점을 때려도 진로가 변한다는 건 역시 이해하는데 이 기준선은 많은 도움을 줄 겁니다. 또 깨달음이 분명히 올 겁니다. 반복해서 연습해 보시기. 장장으로 이어지는 수구가 장축에 위치하고 일 쿠션 장축을 치고 나가는 형태의 이와 같은 장장 더블 형태 또는 더블 복합 더블 형태의 볼에서는 어떤 기준점을 얼마만큼 갖고 있느냐가 득점 확률을 높이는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기준점이. 그러면 회전도 넣어서 할 수도 있고 no English 무회전으로도 할 수 있고 회전력 풀로도 할 수 있고 하는 이 기준선들을 각각의 두 개 또는 세 개 구간에 나눠서 기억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외우려 하지 말고 핵심이 되는 라인들을 먼저 쉽게 쉽게 외울 수 있는 것부터 외운 다음에 점차 점차 그 선을 확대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당연히 연습이 계속될수록 많은 득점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쓰리 쿠션은 즐겁습니다. 아하 쓰리 쿠션입니다.